결과를 기대하고 있겠네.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전투가 꽤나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옷이 거슬리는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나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일격에 되겠네.
후딱 끝냅시다!
옷이 거슬리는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옷이 거슬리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절 지켜보는 눈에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모두
나
비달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나 밀어붙일게요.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원래 입던 옷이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걸세. 제가 모두를 지킬게요. 다시 가겠.
나 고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옷이 거슬리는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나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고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옷이 거슬리는
잠시 타임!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반짝여라.
Aux créatures à l'encre des rêves, la fin de l'histoire peut être redéfinie. Et dans l'allégorie du temps, il s'arche un bourgeon d'espoir éclot à la vie. Aux créatures dont le regard est fané, tes larmes coulent à flot, sans jamais étancher ta peine. Aux créateurs, toi qui cultives la beauté, sois le reflet, soit l'écho du soleil qui fera fleurir ta graine. Le passé s'oublie en tournant la page et le futur chasse les nuages.
결과를 기대하고 있겠네.
아, 나 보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곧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아,
나 몸이 어때? 좀
보아노니 모두 크라운 왕국의 비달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저와 함께 가죠. 곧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곧딱 끝냅시다.
이 시간이 영원하기를.
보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이 시간이 영원하기를. 보아하니 왕국의 아름다워지자.
전력으로 아름.
모두 무릎 꿇으리라.
차가 식기 전에 끝나서 다행이에요. 그렇죠, 비나?
한계를 뛰어넘어 보게.
옷이 불편하다 한들 랩처 하나 못 빼겠는가. 아, 옷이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나 전력으로 아름다워져.
모두 무릎 꿇으리라.
잠시 타임!
꽤나 길어지겠.
곧다 끝냅시다. 곧다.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아, 꽤나 길어지겠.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나 보아하니
전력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름다워지자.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지루하다 지루해. 곧다 끝냅시다.
옷이 거슬리는 이 시간이 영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결과를 기대하고 있겠네.
옷이 불편하다 한들 랩처 하나 못 빼겠는가. 나 보아하니
전력으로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름다워지자. 옷이 거슬리는
곧다 끝냅시다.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나 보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비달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차가 식기 전에 끝나서 다행이에요. 그렇죠, 피나?
무도회를 방해하는 건 용서하지 않아.
잠시 타임.
전투가
나
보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도시 거슬리는
후딱 끝냅시다.
다시 가겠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도시 거슬리는 다시 가겠다.
후딱 끝냅시다. 다음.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
전투가 꽤
나
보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와인 한 잔 마시고 시작해볼까?
도시 거슬리는
나 보아노니 제가 앞장설 테니 크라운 왕국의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꽤 길어지겠.
후딱 끝냅시다.
다시 가겠다.
나 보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력으로 아름다워지다.
잠시 타임.
꽤 길어지겠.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결과를 기대하고 있겠네.
가죠. 크라운 왕국의 위험을 보일 때입니다.
후딱
나 보아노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모두 저와 함께 가줘요.
다시 가겠다. 꽤 길어지겠.
잠시 타임.
다시 가겠다.
나 보면 어때? 좀 섹시한가?
보아노니 제가 앞장설 크라운 왕국의 모두 공격하세요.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시작하죠. 미래를 위해.
후딱 끝냅시다.
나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다시 가겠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옷이 거슬리는
잠시 타임.
다시 가겠네.
잠시 타임.
전투가 꽤나
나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보셨나요? 당신의 왕이 승리를 가져왔답니다.
댄스 파트너들이 너무 많은데?
다시 옷이 거슬리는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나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전력으로
아름다워지자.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잠시 타임. 잠시 타임.
옷이 거슬리는
나 오늘 어때? 좀 섹시한가? 아직 파티 안 끝났겠지? 빨리 돌아가서 마저 즐기자고.
결과를 기대하고 있겠네.
시작하죠. 미래를 위해.
잠시 타임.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다시 가겠네.
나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옷이 거슬리는 다시 가겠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후딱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군. 다시 가겠네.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제가 앞장설게요. 후딱 끝냅시다. 잠시 타임. 잠시 타임.
옷이 거슬리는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제가 앞장설게요. 모두 공격하세요.
전투가 꽤나 길어지겠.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후딱 끝냅시다.
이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차가 식기 전에 끝나서 다행이에요. 그렇죠, 피나?
한계를 뛰어넘어 보게.
아, 다시 나 모두
우리 진짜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이 시간이 영원하기를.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이 시간이 영원하기를.
보아하니 모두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저와 함께 가죠.
후딱 끝냅시다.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일격에
잠시 타임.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후딱 끝냅시다.
다시 하겠. 아, 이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일격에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잠시 타임.
이 시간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공격 모두 무릎 꿇으리라.
제가
후딱 끝냅시다.
아, 옷 진짜 고추장스럽네.
후딱 끝냅시다.
나
보아하니 크라운 왕국의 비달에 모두 무릎 꿇으리라.
싹 다 쓸어버리고 돌아가자.
평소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군. 원래 입던 옷이었다면 더 빠르게 베어냈을 걸세.
왕자님이 원한다면 기꺼이.
제가 선봉에 서겠어요.